아침부터 황사와 미세먼지에 갇혀 온종일 뿌연 하루였습니다. 충북 지역은 하루 종일 미세먼지 농도 나쁨 상태를 유지할 정도로 답답한 날씨를 보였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뿌연 하늘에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먼지에 갇혀버린 하루였습니다. 청명한 가을 풍경 대신 찾아온 불청객에 아이들은 밖에서 뛰노는 대신 실내에서 체육 수업을 받습니다. 강당의 공기청정기는 필수품이 됐습니다.
오늘같이 미세먼지가 높은 날에는 호흡기 질환에 대한 우려가 높기 때문에 저희 야외가 아닌 실내에서 이렇게 체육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외출에 나선 시민들도 마스크를 착용해보지만 불쾌한 느낌을 지우기 어렵습니다.
코도 맥맥하고 목도 쎄하고요. 그 저 아주 공기가 아주 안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낮 열두 시를 기해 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됐고 미세먼지 농도가 옥천 지역이 세제곱미터당 백구십사 마이크로그램, 영동이 백팔십칠, 청주가 백구십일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기도 했습니다.
몽골 지역에서 황사가 발원이 됐는데 물러났다가 이제 다시 올라온 거죠. 기류의 영향에 의해서요. 그 이십칠 일 날 발원된 황사로 인해서 미세먼지가 높았던 겁니다.
충북 지역은 오후부터 점차 미세먼지 농도가 줄고 주말에는 보통 수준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CJB NEWS 진기훈입니다.